멤버십에서 제가 그 역전 신호에 대해서 한번 말해 볼게요. 제가 예를 들어서 최저 최저 뭐 이래 쭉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. 영신호가 하나 들었습니다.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으면 여러분들 왜 받아들여야 되노 하면, 앞으로 계속 내려갈 거야 그런 말이 아니고 현재 지점에서 내려갈 확률들이 굉장히 올라가 있다 이래 생각을 해야 돼. 이까지 알아듣겠어? 그죠? 그래서 역전 신호를 여러분들이 받아들일 때 제 멤버십에서는 제가 역전 신호들을, 지금 역전 신호가 아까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는 떴잖아. 그러면 <clears throat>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하노 하면 매수를 자제를 하는 거야. 최저는 들어왔는데 이게 들어가니까 매수 자제를 하는 거라, 혹은 매수를 천천히 하는 상황이 일어나고 있고, 제 AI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그래요. 이 신호를 인식을 딱 하고 이제 매수를 잘 안 하는 거지. 여기까지 알아듣겠잖아. 그런데 오늘 이제 한 수 더 가르쳐 주는 거는, 자, 이게 한 3일 날에, 날짜가 10월 3일에, 오늘 며칠이고 22일이잖아. 23일에 떴다고 쳐. 떴잖아, 역전이. 그러다가 역전이 쭉 들어와. 그 다음날 또 들어왔는데, 이제 그런 장을 하나 예상을 하자. 이제 역전이 그 다음날 또 들어와서 이까지 됩니까? 그러면 안 사면 되는데, 여기서 역전이 풀려. 그 역전이 없어져. 그래서 이제 턴 같은 경우에 매수를 했는데 역전이 없어져가 또 매수를 했는데 또 역전이 들어올 수가 있어. 그럼 또 하락하겠지. 근데 잘 들어라. 첫 번째 역전이 들어왔을 경우보다는 두 번째 역전이 들어오면 주식은 이제 바닥일 가능성이 되게 높아져. 그러고 <clears throat> 내 데이터상 이게 한 번 더 반복을 하면 또 역전이 꺼져. 그럼 또 물려가 힘들어 하고 있지. 또 역전이 꺼져 있어. 그러면은 그러고 다시 역전이 들어와. 이건 거의 최고 바닥일 때가 많이 있어. 자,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자. 역전 신호를 이제 제가 데이터에서 깔 때, 이제 제가 이거는 멤버십 위주로 깔 거거든. 한 번씩은 일반 영상에도 올릴 건데, 역전은 최저는 최저지만 하방 신호가 발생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, 아시겠어요? 그리고 이제 역전이 딱 떴어. 그러면 턴은 매수를 자제를 하는 거야. 이까지 알겠나? 그런데 역전 신호 떴으니까 매수 자제했잖아. 그런데 역전 신호 꺼졌어. 그리고 매수를 좀 해. 강도를 올리는데 한 이틀 꺼졌으니까 매수 올릴까 이가. 그 다음 주에 다시 또 역전이 뜨는 거야. 그럼 매수를 안 해. 혹은 느리게 진행을 하는 거야. 이거는 이제 그때그때 계속 신호들을 순간순간 판단을 하는 거지. 그 다음에 자 1회 역전 들어오고 역전이 꺼지고 다시 2회 역전이 들어왔다 치면은 1회 때보다 2회 때는 이제 올라갈 확률이 더 올라가는 거야. 내가 지금까지 경험해 본 바에 의하면 세 번째 역전이 들어오면 여기서 네 번이 이런 식으로 또 꺼졌다가 다시 들어온 경우는 없어. 없었다고.
세 번 역전이 들어오면 주식을 많이 찔러야 되는 상황이라는 거야. 역전이 들었다가 꺼졌다가 들었다가 꺼졌다가 들었다가 꺼지면 세 번째 말이야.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여기 확률이 올라갈 확률이 50%라고 치면은 확률적으로 한 25%씩 증가하더라고. 여기 75% 확률 올라가. 이거는 거의 100%야. 그래서 세 번째 역전이 뜨면 역전 신호를 저는 무시합니다. 이제 찔러 들어간다는 거지. 그래서 요번 장애가 지금 포스코홀딩스가 만약에 <laughs> 포스코홀딩스를 사크라라는 게 아니야. 삼성전자든 코스피든 뭐든 간에 제 역전 신호는 아무 종목이나 다 사용이 가능하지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역전 신호가 들어왔다가 들어왔을 때 매수 자제해야 그랬지. 또 꺼졌는데 자, 턴은 좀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그 다음날 장이 또 임팩이 들어왔겠지. 그러면 몰라. 그러면 무슨 상황이 일어났는 거야. 뭔 상황인지 모르지. 사신 턴은 많이 알고 싶지도 않았지. 두 번째 역전 신호에서는 매수 강도를 올려. 좀 이때보다 느리게를 덜 느리게 가는 거지. 0이 들어오더라도. 그러고 다시 꺼지고 이때 역전이 들어오면 이때 많이 찌른다. 역전을 무시한다. 아시겠습니까? 그래서 역전 신호에 대해서 한 말씀드리니까 잘 참고를 하시라. 간단한 이 말이단 말이에요. 역전이 들어오면 매수를 좀 자제는 하는데 꺼지고 다시 들어왔다는 것들이 방송을 보다 보면 순차적으로 보면 그걸 알 수 있을 거야. 그리고 어제 턴이 역전 들어왔는데 오늘 역전이 꺼졌다 하고 사는데 다시 들어왔다 이런 말이 뜨면은 두 번째는 첫 번째 영신호가 떴을 때보다는 내려갈 확률보다는 올라갈 확률이 이제 증가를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이때는 매수 자제를 덜 매수 자제해야 되겠지. 덜 매수 자제. 알겠나? 덜 매수 자제. 좀 매수를 하라 이 말이라. <laughs> 역전은 역전이지만 자제를 하되 덜 매수 자제. 세 번째는 이때는 턴은 매수 자제를 안 해. 그러니까 신호를 주든지 말든지 들어간다. 알겠습니까? 거슬러 뿌는 거지. 이런 경우들이 제가 막 일일이 다 말을 못해. 그런데 한 2주 안에서도 계속 일어나. 그러면은 이제 이 신호를 바탕으로 저는 이제 단기 올인, 올인이란 말은 제 계좌 전체 올인이 아니고 종목에도 그래 진행을 하지. 그래서 도움이 혹시 되시라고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오히려 더 헷갈리나. <laughs> 제가 또 1시쯤에 구독자 한 분하고 통화하고 그래 또 뭐 올리든지 그럴게요. 참고에 끝.